아 너무 진해. 아무튼 아무튼 또 이게 맛있네 이게.
음.
어 기초구나.
그거 맛있지?
네 맛있네.
어, 초콜릿이
어.
당을 채워야 돼.
그러니까 아니 맛있네.
너는 특히 당을 많이 채워야 돼. 너랑 북이 있지.
형이 이제 좀 혼자 살다 보니까 잘 못 먹지.
야, 너 챙겨줄 사람 없으니까.
아니 내가 알아서 먹게 내가 알아서.
그래 형 이렇게 챙겨줄 때 먹어야 돼.
아니야. 아니야 내가 내가 난
그래.
음.
알아서 먹는 건 좋아해. 난 알아서 먹.
근데 진짜 챙겨줄 때 먹어. 안 그러면 나중에 진짜 나중에 몸에서 비린내 나.
음.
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?
왜냐면 아직까지는 이 형이 냄새에 예민해가지고 좋은 냄새가 나는데
난 음, 음, 그건 난 어, 난 상관없어.
맞아, 맞아. 예민해.
난 어,
훅 간다.
맞아, 맞아.
되게 좋은 냄새 나더라고.
음.
음.
내가 또 얘네 집 몇 번 가봐서 알잖아. 알지?
어, 왜 집을?
아 그냥 뭐 그냥
술도 마시고 뭐.
둘이?
나 동기 모임 동기 모임.
음.
여기는 약간 둘이 만난다고 얘기하고 싶었는데
절대 둘이 안.
야, 너 왜 속이려고 그래?
야, 왜 자꾸 그걸 굳이 차단을 해?
형이 뭐 수빈이랑 나랑 불알 친구지.
아, 진짜?
불알. 어.
맞아.
진짜 완전
근데 둘 다 지금 애인 없지 않나? 아닌가?
그치.
가까운 데서 찾는 것도 사실은
가까운 데 찾아.
가까운데.
왼쪽, 왼쪽 불알 좀 쳐다봐줘.
아니야 아니야. 아니야. 아 나는 약간 너무 가까운 데서 안 찾을래. 나는 조금 어 조금 시야에서 좀 먼 데서 찾을 테니까.
재밌네.
근데 나쁘지 않을걸?
어.
솔직히 말하면 뭐
어.
응.
그냥 딱 행복한 가정에서 자란 그런 정말 밝은 사람이잖아
음. 음.
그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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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나는. 어.
아 근데 그건 있어. 내가 요즘에 그 진호성이 보면서
뭐? 어.
오.
아, 되게 결혼하고 싶다. 결혼 준비하는 거 보면서 아, 되게 결혼하고 싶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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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.
이런 마음이 좀 생기긴 하더라고. 어.
음.
솔직히 우리 그랬잖아. 우리 나중에 정말 나이를 먹어서 진짜로 짝이
어, 어, 뭔데, 뭔데? 어,
어.
없으면 우리 나중에 같이 합쳐서 살자.
어.
이 얘기도 했어.
아, 그랬어?
내가 그래서
아 진짜 했었어.
아, 그런 예- 미래적인 얘기를 했네.
아, 내가 그래서 노력하려고 하고 있잖아, 지금.
했어.
그냥 느낌만 보려고 하는 건데 정말 그냥 서로 오해 없이 그냥 손, 손 한번
어.
진짜.
혹시 잡아보실 수 있나요?
아, 아, 뭘?
아니 그냥 그림만 보려고 그림만.
왜?
아, 뭐
아니
나 나 난 난
친구끼리
그림만
준비돼 있는데 여기
그래.
그림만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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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잖아.
어.
여기 여기. 아니
부러워.
아니 그렇게 말고 약간
이거 부러운데,
요
약간 이렇게
부러워.
브로
부러워, 부러워.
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냐고.
요요 아 이거 말고 이렇게 왼손
그냥 그냥 이- 이렇게.
아, 왜, 왜 그래.
왼손 이렇게
하지
아,
이렇게 해서 이렇게
마.
어 괜찮네.
아, 근데, 근데, 아니, 자, 수빈이 어떤데?
약간 진짜 좀 약간 연애하는 느낌이야.
어.
뭔가
아니 괜찮네.
어, 나는
연애하는 느낌이야.
거친 손이 어렸을 적으로 할머니.
만약에 사진 찍었을 때 봐봐.
어.
이렇게 너랑 나 같이 찍는 거야.
그래, 그래, 한번, 어, 느낌만 볼게, 느낌만.
자, 찍어볼게. 어떤 느낌인지 봐봐. 진짜로 객관적으로.
아니, 그게 느낌만 볼게.
자, 하나, 둘, 셋.
응. 어, 잘 어울린다, 근데.
어, 잘 어울려. 오히려 형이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괜히 그 어릴 때 간, 어, 괜찮네.
봐봐. 그래. 봐봐. 이거 괜찮지? 이거
어.
봐봐.
봐.
초등학교 때 약간 장난치는, 초등학교
맞아, 그
그래.
좋아하는
고무줄 끊는 애들.
아, 아이,
그래.
그 100%그 여자애 좋아해가지고 고무줄 끊는 거라고.
아니 나는 어, 주변에 좋은 남자 있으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어 친구지.
응. 아니, 근, 응. 아, 너 그러다가 선배한테 뺏기면 어떡해?
에이, 뭘 에이, 뭘.
이거 봐 또 선민이 형한테 뺏긴다고 하니까는 또 에이
어, 어, 절었다.
아, 그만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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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그만, 그만해.
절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또 뺏기기 싫은 거야.
아, 딴 얘기, 딴 얘기, 딴 얘기.
뺏기기 싫은
어,
그래, 그래.
거야.
딴 얘기 하라고. 아, 아 그만해, 그만해.
솔직히 근데 뺏기기 싫지? 맞네.
아, 그만하라고.
아이 맞네.
맞네.
뺏기면
아,
뺏기기 싫은 거
싫네.
아 그만해.
맞네.
아, 아 이게 진짜, 진짜 그만해.
알겠어, 알겠어.
아니야 진짜 맞잖아. 근데 뺏기기 싫잖아.
나 제가 더 웃겨.
아, 그만하라고.
아이 정색하지 말고.
아, 진짜, 아, 진짜 그만하라고.
아이. 원래 정색하는 게 좋아서 그런 거야.
아, 맞아.
걸려서 자기 마음 걸려가지고 걸렸네
아, 그만, 아, 그만하라. 아, 진짜 그만하라고, 진짜.
아,
걸렸어. 비밀로 만나고 있는 거 아니지 둘이?
야, 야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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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아이,
근데 만약에 만약에라고도 둘이 상상을
알았어, 알았어, 그만, 그만. 아, 그만해,
장난치는 거
해봤잖아 형도
아, 그만해. 아, 아, 알았으니까 그만
어, 어.
맞잖아.
얘기하라. 그만해, 좀.
저 저 저 저 핸드폰
나 나는 약간 나 드레스 나는 약간 요렇게 top top 뭔지 알지?
어.
이렇게 top
그래 아예
아, 그만해.
드레스 뭔지 알지?
어울린다니까.
어,
전화 왔는데, 너?
아 전화 왔어요?
뭔지 알지? 어,
어, 어.
왜 이래, 오늘 다들.
어, 어.
어,
어 송이야.
아, 또 그런 날이 있어. 토크가 그런 날이 있어.
어.
우리가 N이잖아, N.
어, 어, N이지, 어.
근데 이제 여기가 내가 봤을 때 약간 좀 밀어주는 것 같아.
송이야 여기 개그맨 커플 또 하나 나왔다.
아, 근데, 아, 이거, 근데, 아니, 좀 기분 나빠, 나쁘게 들지 말고, 말고, 좀,
아니 저 부기 형이랑 저기 수빈 누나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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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 김지영이 원래
이거 그만 얘기하자. 어.
어?
좋아한대.
아니, 막 이렇게 막,
해.
어,
엮고 막 욕하는 거, 나 기분 나쁜 게 아니라, 어, 자꾸 이러니까 <laughs> 좀 짜증나가지고, 좀 짜증나가지고, 어.
어, 어. 아, 아, 그래? 아, 아, 알겠어.
어.
아, 난 재밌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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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하는 게 아니고, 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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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난 수빈이 최고로 좋아하지. 근데 이제,
아,
근데 내 오늘 확실하게
막, 아, 요즘에
응. 그거, 그, 뭐지, 방송에서 하는 거?
체감 몬스터즈, 어.
송이도 지금 전화 와가지고 둘이 그럴 줄 알았다고 어?
아, 알았으니까, 아이, 그만해, 이제 그만해.
아이 맞잖아.
그만해.
맞아. 아이 맞아. 어?
요즘 송이랑 어때?
어?
송이랑 어때? 송이한테 요즘에 부담 많이 받는다.
아 우린 괜찮아. 이- 이쪽만 괜찮은지 좀
아이,
그만, 그만, 그만.
매겨주고.
아, 그만해, 그만해.
근데 너 뭐,
아뭘 그만해.
아, 그만하라고.
아이
그러니까 뭐 하면
어?
어, 뭘 그만해 자꾸. 아이 좋아하잖아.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씨발, 좀 그만하라고, 진짜. 아, 씨발, 좀 그만하라고, 진짜.
아.
어?
어?
아, 자꾸 이 둘이 엮지 말라고.
아니, 근데
이렇게까지 화낼
맞아.
수빈이 그 정도까지 아니잖아.
아, 씨발, 진짜.
화낼 일이 있네.
아, 그건
아니 이게 뭐 그렇게
그럴 생각 1도 없다고, 나는.
아니 아니 누나 이게 자꾸 그 가주면은 버렸대. 이거 어차피 결혼할 건데 이게 누나도 기강을 잡을 대로 잡아야지.
야, 부기야.
아니 누나 괜히 그 저기 깊게 생각할 필요 없어.
어떡해, 북이 너무 화났는데?
어, 자기 마음.
뭐 심하게 놀렸나?
에이, 근데 네가 그 정도까지 아닌데 그냥 내 생각에는 그렇게 심하게 한 거 아닌데 그냥 진짜 아닌 것 같은데 뭔가.
원래 부기가 나 좀 좋아라 하는데.
근데 음, 그런
근데 이제 약간 난 또 같이 몇 년 있다 보니까
오늘 좀 그런가?
음.
진짜 그런 일이 벌어질까에 대한 공포감이 왔나? 공포감이 왔나?
<laughs> 진짜? 아니 그 정도라고?
그 북이 나랑 진짜로 미래를 약속하는 사이인데.
아니 형 이렇게 나가면 어떡해?
아니 그 아무리 시, 뭐 마음에 안 든다고 해도 그렇게 대놓고 이렇게 화를 내면 어떡하냐.
야 화내지 마. 그건 아니야.
넌 장난 아니었잖아. 아,
나는 뭐 한 놈만 걸려라지 뭐. <laughs> 근데 이제 안 줘야겠다.
북일의 탈락이야?
미안하네. 어 부기는 오늘부로 탈락했다.
일단 일단 올라와 올라와.
아 놔줘야겠다. 내 그물망에서.
근데 니 준, 근데 니 존나 싫은데. <laughs> 다른 거다 왜 준 뭐래 뭐래 뭐래?
아 부기.
아니 그냥 뭐 좀 엮고 싶 그냥 그런 게 싫다 수빈이랑
부기 안 왔어?
아예 좀 선을 그러니까 선을 지켜줬으면 좋겠다. 그냥 동 그냥 친구의 그냥 완전 친구의 근데 자꾸 그걸 넘어
아 그러니까
그, 그, 그거
넘어가는 게 싫다.
아,
얘 공황장애 오는 거 아니야 나 때문에?
그 그냥
아, 내가 좀 화내서 미안한데. 어.
아 아니 아니.
아, 잠깐 흥분 좀 해가지고.
응.
아,
괜찮아? 아니 왜 그, 그런 걸로 화를 내?
아니 진짜 그만 얘기해 근데 진짜.
알겠어.
아,
그 안 할게 안 할게.
알았어 알았어.
나 우리 안 하기로 했어.
어 그만해 그만해 진짜. 어, 미, 아 미안해. 진짜 그만해. 아,
왜 왜? 생각을 좀 해봤어 근데.
아 생각 좀 해봤는데 나 완전 N이니까.
어.
응, 응, 그지.
아,
그래서 막 화나서 가는 도중에 막 상상하게 된단 말이야.
음.
근데 막 수빈이 닮은 막 딸 아들을 낳았을 때 생각하면 막 기분이 수빈이 닮은 막 딸 아들을 낳았을 때 생각하면 막 기분이 감당이 안 되니까 이게 어떡하냐고.
아이 누나 또 이렇게 대놓고 웃으면 어떡해요.
나도 별로야. 솔직히 말 나도 별로야. 나도 너 별로
음.
그래 아니 누, 누나가
막 별로 매가리 없게 생겨서 별로야. 너 키만 컸지 네가 뭐 얼굴만 잘생겼지 네가 뭐 있냐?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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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뭐 좀.
뭐래? 나도 저도 안, 안, 거, 안 먹어.
뭐, 뭐, 뭐.
어? 뭘 먹어?
그러니까 뭘 먹어?
뭘 먹어?
야, 네가 뭔데 나를 까? 내가 어, 이, 야, 이 정도면 아니다. 갑자기 내가 서운했다가 요리 만든 거야. 내가 요리 야, 야.
아니 근데 진짜 이- 뭐 이거는 뭐 몰카였지만은 사실 조금 마음이 있대
그래 이제 솔직하게 얘기해. 진짜 이건
응.
있대
그래 솔직히 얘기해줘.
솔직 아 진짜로 이제
있대
그래 솔직히 얘기해줘.
그래 말이 안 돼.
그래 아 있잖아 아 있잖아요 아 솔직히 얘기했잖아 나한테
아니야, 아니, 근데 진짜 그만해. 그만하라고 진짜. 아, 그만해. 솔직히 수빈이 같은 여자면 결혼하고 싶지.
거봐
야 맞잖아 솔직히 나 결혼할 여자 나쁘지 않잖아.
어, 어 최고야. 근데 대신에 항상 정수리만 보여야 돼.
아 왔어?
야 뭐래?
어, 왔어.
밥 먹었어?
잠깐만.
정, 정수리만 보여.
밥 먹으러 가자.
아니 이거 크로마키로 만들고 싶은데.
야 이게 뭐야? 야. 공, 콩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.
빰빰.
팡팡팡. 콩, 찐콩, 콩.